더 기다려, 더 기다려, 더 기다려. 완전 내려, 쭉 가갈 때가, 일단, 야, 잠시, 자, 잠시, 살짝, 살짝, 그대로 살짝. 있다, 있다, 있다. 아이고, 다행이다, 있다, 있다. 저, 느긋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느긋하게, 느긋하게.
처리.
느긋하게. 느긋하게 올리시면, 느긋하게, 느긋하게. 아이고.
진성아, 네. 배를 눕혀주라니까 항상 세우지 말고. 그럼 다른 사람이 뒤나 옆에서 던지다 걸리면 부러지는 거요.
네.
항상 눕혀놔.
오호, 꾹꾹 합니다.
던져.
꾹꾹해, 이제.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뛰어서 내고기 됐으니까 느긋하게 하십시오. 느긋하게. 느긋하게. 선장 말 더듬으면 낚습니다. 이래가 딱, 그지요? 쭉쭉 하고 간다. 오이고, 힘 제법 씁니다. 아니, 저 앞에 있습니다. 앞에.
1번 날씨인가요?
아니, 그들 저 뒤에 있는데.
일단한 거.
아, 앞에, 그. 쭉, 자, 쭉 떨고 있어.